유튜브에 영상을 올리기 위해서 스마트폰으로 영상을 촬영하고 촬영한 영상을 PC에 가져와서 작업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따라서 스마트폰도 PC도 다 알아야 해서 1강에서는 스마트폰의 버튼 설명을 하겠습니다. 스마트폰은 안드로이드 폰으로 설명을 드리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스마트폰을 켜고 하단을 보시면 3개의 버튼이 있습니다. 가운데 있는 버튼이 홈 버튼이고 우측에 있는 버튼이 취소 버튼입니다. 좌측에 있는 사각형 버튼은 메뉴 버튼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요즘 나오는 스마트폰은 메뉴 버튼과 취소 버튼을 위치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먼저 홈 버튼은 내가 어떤 화면에 있어도 설정한 홈 화면으로 만드는 버튼입니다. 홈 화면으로 오게 만드는 버튼입니다. 예를 들면 지금 제가 제 폰의 경우 화면이 6개가 있는데요. 이렇게 요게 6개가 있습니다. 자, 확대를 해 보겠습니다. 잠깐만요. 자, 확대를 해보면 이렇게 6개가 있습니다. 점이. 화면을 우측에서 좌측으로 밀게 되면 옆에 화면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이렇게 집처럼 생긴 버튼이 보이는 요 화면이 첫 번째 화면이면서 저는 홈 화면으로 설정을 해 놓은 것입니다. 자, 여기서 우측으로 이렇게 밀면 두 번째 화면, 자, 또 밀면 세 번째 화면으로 가 있지만 홈 버튼을 누르는 순간, 자, 홈 버튼을 클릭하는 순간 어디에 가 있던 첫 번째 화면으로 오게 만드는 기능을 홈 버튼은 가지고 있습니다. 자, 홈 화면을 설정하는 방법은 자신의 빈 공간에 화면을 꾹 누르고 계시면 이렇게 화면이 좀 바뀝니다. 자, 요 위에서 보시면 여기가 집처럼 생긴 모습이 이렇게 채워져 있는데요. 자, 두 번째 화면으로 가면 여기가 빈 곳으로 선만 나타납니다. 자, 다시 세 번째 화면으로 가도 마찬가지겠죠. 자, 세 번째 화면에 여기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색이 채워지면서 요 세 번째 화면이 홈 화면이 되는 것입니다. 자, 제가 홈 버튼을 한번 눌러보면 요 세 번째에 다시 한번 확대를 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가 홈 화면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여기를 꾹 빈 공간, 요 빈 공간을 꾹 누르고 계셨다가, 자, 나타나는 화면을 오른쪽으로 스킵을 하신 다음에 자기가 원하는 곳의 화면에 여기 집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여기가 바로 이렇게 책이 채워지면서 홈 버튼으로 설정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취소 버튼은 바로 전 단계의 작업으로 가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제가 네이버를 열었어요. 자, 네이버를 열고, 자, 네이버에 자, 첫 번, 자, 뉴스를 제가 이렇게 찾았습니다. 자, 찾아서 텍사스 웰마트 총기 테러 사건을 클릭을 합니다. 이 내용이 나오겠죠. 자, 여기서 우리가 취소 버튼, 취소 버튼을 누르게 되면 좀 전에 작업했던 요 화면으로 가는 것입니다. 전 화면. 이것이 취소 버튼의 역할이고요. 홈 버튼은 어디에 있던 간에 홈 화면으로 가게 만들어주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세 번째 메뉴, 사각형인 메뉴 버튼은 그동안 내가 작업한 내용이 전부 나타나는 버튼입니다. 자, 이 취소 버튼, 아니, 작업, 이 메뉴 버튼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화면을 조금, 좀 전에 제가 네이버를 봤죠. 그 다음에 VLLO라는 프로그램을 설치를 했었죠. 자, 이렇게 올려보시면 내가 작업한 내용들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내가 만약에 플레이스토어로 가고 싶으면 플레이스토어를 터치를 하면 바로 그 작업으로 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다시 아이콘을 찾아서 실행시킬 필요가 없는 버튼이 바로 메뉴 버튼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홈 버튼, 취소 버튼, 메뉴 버튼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라며, 끝으로 앱 화면이라는 게 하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6개의 점으로 이루어진 버튼인데요. 자, 이런 버튼이 없는 경우에는 화면을 위로 이렇게 올려 보시게 되면 나타나는 화면이 있습니다. 기계에 따라 좀 다른데요. 자, 여기서는 화면을 보시면 굉장히 많죠. 자, 이렇게 화면이 많습니다. 자, 이 앱 화면은 내 마음대로 설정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지우고 하는 것이 아니라 처음에 출고 시에 세팅한 앱이라든가 내가 설치한 어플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면요. 것이고요. 만약에 이 아이콘을 내가 일반 홈화면으로 가져오고자 하실 때는 빌로라고 하는 아이콘을 꾹 누르면 화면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내가 바로 여기다 갖다 놓든지 아니면 오른쪽으로 끌고서 놓지 말고 계속 화면을 바꾸신 다음에 원하는 곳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우리가 갖다 놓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아이콘을 이동도 할 수 있지만 삭제를 하고자 할 때는 여긴 지금 현재 일반적인 홈화면이죠. 자, 홈화면에 빌로라고 하는 아이콘을 내가 아이콘이 삭제되는 것인데요. 자, 이 아이콘을 삭제하고자 할 때는 꾹 누르고 있으면 꾹 누른 다음에 위로 이렇게 끌어 올라가게 되면 앱을 삭제할 것인지 바로가기를 삭제할 것인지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바로가기를 갖다 위에다 놓으시면 이 바로가기 아이콘은 삭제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